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르는 삶. 어떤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특별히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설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목사님은 아이들에게 구원의 확신을 심어주고자 천국과 지옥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여러분, 죽지 않는 사람은 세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그런데 죽음이 끝이 아니라 그 뒤에 천국과 지옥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죽어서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한 천국에 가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꺼지지 않는 뜨거운 불이 있는 지옥에 떨어집니다. 열정을 다해 설교를 마친 목사님은 마지막으로 한 가지를 질문했습니다. 천국에 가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학생이 손을 들고 말했습니다. 네, 이제 죽어야 해요. 맞습니다. 천국은 죽어야만 갈 수 있는 곳입니다. 결국은 누구나 죽기 때문에 세상에서의 일들에 천년만년 살 것처럼 집착할 필요가 없습니다. 구원은 주님을 영접하는 그 순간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지만 그 선물을 잃지 않기 위해 우리는 매일 경건의 연단을 해야 합니다. 우리의 본향이 어디인지, 정체성이 무엇인지, 우리가 오늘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잊지 않고 정말 가치 있는 일을 하며 살고자 하는 마음으로 오늘을 가꾸십시오. 세상에 대해 죽고 예수님으로 인해 사는 그리스도인이 되십시오. 세상의 헛된 것을 향한 욕심을 버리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르는 믿음에 대해 묵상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찬송가 삼백이십이 장 사백삼십사 장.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어떤 사람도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살아갈 수 없습니다. 아무리 장수하는 사람도 백 년 정도 살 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백 세가 되기 전에 이 세상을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긴 시간 중 일부에 불과한 시간을 살면서 사람들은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갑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있는 것을 위해 살아갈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주님께서 보내신 이 세상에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살아야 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이 주는 유익에 눈이 멀어 세상의 헛된 것에 욕심을 내지 말아야 합니다. 세상의 유익은 우리에게 참된 것을 절대로 주지 못합니다. 우리는 세상에 대해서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살아가야 합니다. 이 세상의 것에 마음을 쏟으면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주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죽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굳게 믿고 의지하며 살아가십시오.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인생의 길을 걸어가십시오. 우리에게는 아직도 이 세상을 살아갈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주님의 나라로 부르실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온 세상에 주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영원하고 변하지 않는 참되고 아름다운 생명은 오직 주님께 있다는 것을 알고 믿는 우리는 이 세상에 썩어질 것에 욕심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헛된 것을 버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따르는 그리스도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이 세상에 헛된 것을 얻으려고 욕심내지 않게 하옵소서. 언제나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따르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